안녕하세요. 미용공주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댓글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일단 오늘 할 것은 과정평가형 벽돌 쌓기를 할 생각입니다. 신세대 버전이니 사 점 영 버전입니다. 사 점 오 정도. 학교에서 과평을 준비를 해서 이걸 영상을 찍게 됩니다. 어, 벽돌 쌓기 로드는 어, 첫 단에는 한 개, 두 번째 단에는 두 개, 세 번째 단에는 세 개, 네 번째 단에는 두 개, 다섯 번째 단에는 세 개, 여섯 번째 단에는 두 개, 일곱 번째 단에는 한 개, 여덟 번째 단에는 네 개입니다.